꿀팁 가습기 최고 쇼핑 아이템. 이 공기 가습기는 정말 대단해요. 220V 전압으로 안개를 2000mAh까지 만들어내고 23.8리터의 대용량 물탱크를 가지고 있어요. 물 부족 및 정전에 대한 안전 보호도 갖추고 있어요. 또한 구성 가능한 입구 파이프 연결 수도꼭지와 무한히 조절 가능한 노브로 안개의 양을 조절할 수 있어요. LED 디스플레이 화면과 친밀한 디자인 핸들로 쉽게 작동할 수 있고 내마모성 범용 휠로 움직이기도 편해요. 150-200평방미터의 면적에 권장되는 이 가습기는 24시간 연속 가습이 가능하답니다. 정말 편리하고 효율적인 제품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음파 미스트 메이커 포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죠. 2부터 12헤드까지 다양한 옵션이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해요. 가습 용량은 시간당 300ml 이상이라서 공간을 빠르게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또한 11에서 20제곱미터 정도의 공간에 적합하답니다. 초음파 소독 기능도 있어서 공기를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사용하기 편리한 세트 상품으로 성능도 우수해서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으로 공간을 상쾌하게 가꾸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용 조용한 침실 분무기, 무거운 안개, 임산부 아기 바닥 유형, 원격 제어 가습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8리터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가습 용량은 280ml로 작동 방법은 원격 제어기를 통해 조절할 수 있어요. 신청 가능한 공간은 21에서 30제곱미터이며 힘 유형은 AC 소스를 사용해요. 습도 또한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포장은 조금 약하지만 깨지지 않도록 잘 포장되어 있고 원격 제어가 편리하다는 점이 좋다고 해요. 사용 방법을 모르는 경우에도 친절한 판매자가 도와준다고 하니 안심하셔도 돼요. 이 가습기로 시원한 공기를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